중세 시대의 대표적인 기독교 신학자였던 토마스 아퀴나스라고 하는 신학자가 있었습니다. 1200년대 중반쯤에 활동했던 그 도미니크 수도사였고 신학자였어요. 이 중세 시대의 신학을 집대성한 위대한 신학자인데 지금까지도 이 토마스 아퀴나스의 신학이 영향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근데 이분이 어느 날 교황을 찾아갔어요. 교황을 찾아가서 그때 그 교황의 이름은 인노켄티우스 2세라고 하는 분이었는데 그 교황을 찾아가서 만나러 갔더니만 그 교황이 엄청난 액수의 돈을 세고 있었대요. 돈을 세고 있으면서 토마스 아퀴나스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보시기에 토마스, 교회는 이제 은과 금이 내게 없거니와 라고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어졌다네. 그 말을 들은 토마스 아퀴나스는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맞습니다, 교황님. 하지만 또한 교회는 이제 일어나 걸으라 라고 더 이상 말할 수 없어졌습니다. 그렇게 얘기했다고 해요. 이 일화는 참 많은 점을 시사해 준다고 볼 수 있습니다. 현대의 기독교 교회가 생각해 보아야 될 문제예요. 현대의 기독교 교회 문제가 무엇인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요. 교회의 세속화와 물질화가 그 중에 하나입니다. 교회 안에 이 물질주의가 너무 팽배해 있어요. 우리가 잘 알듯이 중세시대 가톨릭 교회는 재산이 많았어요. 재산이 많았고 교황이 그래서 그 많은 재산 때문에 타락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성 베드로 성당을 짓기 위해서 헌금을 더 많이 걷어야 되기 때문에 면죄부를 판매했어요. 면죄부를 사면 연옥에 들어가 있는 그 영혼이 튀어 올라가서 천국에 간다. 그런 말도 안 되는 것을 하면서 면죄부를 판 것이에요. 그것이 종교개혁의 원인이 되었고요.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할 때 1517년에 비텐베르크 성벽 교회의 출입문에 95개조 반박문을 붙였죠. 그 대부분이 이제 면죄부에 관한 것인데 95가지의 반박문에 그 쭉 읽어 내려가다 보면은 밑에 그런 그 구절이 나와요. 오늘날 제일 부자의 재산보다도 더 많은 재산을 가진 교황이 가난한 자의 신자의 돈으로 하는 대신에 자기 돈을 써서 성 베드로 성당쯤은 세울 수 있지 않은가 하고 그 95개조 반박문에 그렇게 써놨어요.
당시 교황이 얼마나 재산을 많이 갖고 있었는지 단적으로 알 수 있는 제목입니다. 오늘날 교회는요, 이제 20세기의 개신교 대부흥의 시기를 지나서 21세기에 어떻게 보면 기독교의 침체기에 접어들고 있어요. 이 침체기의 원인은 무엇일까? 그 중에 하나가 미국도 그렇고요, 한국도 그렇고 이 교회들이 메가처치들이 막 들어서고 교회가 부자가 되고 목회자가 부자가 되고 성도들이 부자가 되면서 이 부자병에 걸려버렸어요. 부자가 부자가 되기를 추구하는 거예요. 예수님보다 하나님보다 재물을 더 섬기는 현대의 교회들. 그래서 성령의 능력에서는 점점 멀어져 버린 이 교회들이 문제다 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일어나 걸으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성령의 능력을 말하기가 어려워진 그런 교회가 되었다는 겁니다. 우리 예수님은 어떠셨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머리 둘 곳도 없으신 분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들 다 그렇게 살았고요. 사도 바울도 그렇게 살았는데 지금 현대의 기독교인들은 기복신앙이 디폴트가 되어버려요. 기복신앙이 기본이에요. 예수 믿고 복받고 세상에서 성공하고 그렇게 얘기하지 않으면 안 되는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그러면 그렇지 않으면 교회로 사람들이 오지 않아요. 복받기 위해서 교회를 다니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가 그 정도 수준으로 이렇게 신앙 수준이 되었다면요, 다른 그런 민간 신앙과 다를 게 뭐가 있겠습니까? 우리 조상들도 다 우리 할머니, 증조 할머니들도 다 새벽마다 정한수 떠놓고 이렇게 빌었어요. 후손들을 위해서 잘 되게 해달라고. 그런 수준의 신앙밖에 뭐가 다른가요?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는 이 땅에서 재물이 필요합니다. 베드로의 용어로 빌리자면은 은과 금이 필요해요. 우리는 베드로 사도처럼 믿음이 강하지 못해서 더 많이 필요할는지도 몰라요. 그런데 우리가 기억할 것은 우리 기독교인들은요, 바른 재물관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이 땅에서 필요한 이 재물, 은과 금에 대해서 이것을 어떤 마음으로 우리가 바라보는가, 어떤 관점으로, 어떤 신앙적인 관점으로 그 재물을 대하는가, 바른 재물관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바른 재물관은 어디서 나오느냐? 바른 신앙관에서 나옵니다. 바른 신앙관은 한마디로 그것입니다. 모든 재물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 하는 데서 출발하는 겁니다.
은과 금이 물론 우리에게 필요하고 US 달러가 필요하고 한 달 생활비를 들려면 몇천 달러가 필요하고 렌트비도 내려야 되고 생활비도 써야 되고 마트에 가서 식료품도 사야 되고 집도 사야 되고 차도 사고 기름도 넣어야 됩니다. 분명히 우리에게 재물이 필요한데 바른 재물관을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 바른 재물관은 하나님이 그 재물을 주관하신다. 그 모든 재물은 하나님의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가 필요할 때마다 일용할 양식을 주라고 기도하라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처럼 우리에게 날마다 때마다 그것을 공급하신다는 그 믿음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그래서 바른 신앙, 그런 바른 신앙은요, 그러한 재물 너머에 있는, 재물 뒤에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는 신앙입니다. 바른 신앙은 하나님께서 채우시는 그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게 하는 거예요. 재물에 집중하는 것 아닙니다. 그 재물 자체를 집중하지 않고 그 재물을 다루시는 하나님께 집중하는 신앙, 그것이 바른 신앙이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요, 우리는 이 맘모니즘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이 우상에서 자유할 수 있습니다. 물질 만능주의, 우상, 지금 기독교가 문제가 되어 있는 세속화가 물질화되어 있는 이 기독교의 이 물질 만능주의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 있어요. 나에게 재물을 주신 하나님이 이 재물을 언제든지 원하시는 곳에 쓰이게 하신다면 나는 언제든지 기꺼이 그 재물을 내놓을 수 있다면 나는 이 재물을 더 이상 우상으로 섬기지 않는 겁니다. 가령 하나님이 나에게 1000불을 주셨습니다. 10,000불을 주셨습니다. 10만 불, 100만 불을 주셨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재물을 또 하나님을 위해서 쓰라고 하세요. 1000불을 쓰라고 하시면 1000불 쓰고, 10,000불 쓰라고 하면 10,000불 쓰고, 10만 불, 100만 불 쓰라 하시면 내가 그것을 쓸 수 있다면 하나님의 그 재물은 더 이상 나에게 우상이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을 인정하는 것이 내가 그 재물에 집중하고 있지 않다 하는 것입니다. 엊그저께 이제 목요일 날 그 유타 교회 이 한인협의회에서 이 솔렉 장로교회에서 우리가 기도 모임이 있었습니다. 기도 모임을 하는데 오랜만에 목사님들하고 사모님들이 다 모였어요. 거기 이제 새로 오신 로간 동양선교교회 담임 목사님 사모님도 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얘기를 쭉 하는데 그 목사님이 원래 그 사범대학교 음악학과를 나오시고 음악 선생님이셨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부르심을 받고 이제 목회자가 되었는데, 그래서 음악의 재능이 남다르셔가지고 찬양팀도 오래 이렇게 인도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목사님, 우리 교회 참 이 마이크 음향 시스템이 좋지 않은데 한번 좀 와서 봐주실 수 있나요? 그랬더니만 흔쾌히 오셔가지고 목사님 사모님 오셔가지고 또 김내원 목사님도 같이 오셨어요. 김내원 목사님도 사모님 또 한이 침 맞으셔야 된다 그래서 기다리는 동안 같이 이렇게 와서 몇 시간 동안 세 분이서 이렇게 다 조정해 주셨어요. 근데 마이크가 아직 좀 완벽하게 조정은 안 된 것 같지만 어쨌든 이렇게 조정을 해주시고 나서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이 참 문제가 너무 많습니다. 일단 다 체크해 보니까 이 스네이크 라인이라고 이 소리를 뒤에서 보내주는 라인이 있는데 이거 새 걸로 바꿔야 됩니다. 이 문제가 있어요. 그리고 벽에 벽돌로 돼 있어가지고 이 소리가 튕겨져 나오니까 흡음재를 벽에다가 다 붙여야 된대요. 마이크도 저 성능이 안 좋아서 밑에 있는 마이크는 하나 사야 된답니다. 모니터 스피커라고 있는데 이렇게 그 앞에서 들을 수 있는 모니터 스피커 두 개 다 고장났어요. 다 안 된대요. 그래서 저한테 막 이렇게 보내주세요. 이걸 교체하려면 비용이 얼마 든다고 이걸 사셔야 된다고 쭉 보내주세요. 리스트를 쫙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대충 봐도 한 1,000불은 들 것 같아요. 그걸 보면서. 몇 시간을 가지고 가셨어요. 다음 날이 됐습니다. 제가 새벽에 기도하면서 교회 음향 시스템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이 시스템이 이렇게 문제가 많았군요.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이렇게 잠깐 집에서 쉬고 있는데 김내원 목사님이 전화가 왔어요. 김내원 목사님이 전화 와서, 탁 목사님, 제가 오늘 새벽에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마음에 감동을 주셨어요. 그러면서 우리 교회에서 선교를 위한 기금이 있대요. 그 선교 기금을 마련해 둔 것이 있는데 쓰지 못하고 있었는데 한마음교회 음향 이것을 위해서 1,000불을 선교 헌금을 보내고 싶습니다. 이렇게 전화가 왔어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도를 이렇게 한 시간 만에 응답을 하시는 <laughs> 제가 참 놀랐습니다. 우리에게 물질이 필요하죠. 이 음향 시스템 이거 다 손보려면요, 물질이 들어가요. 1,000불은 우습게 듭니다. 요즘에도 물가가 올라가지고 다 모든 게 비싸요. 그래서 우리는 그러할 때마다 기도할 수밖에 없죠. 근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즉각적으로 응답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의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시고 마음을 감동하셔서 그 물질을 채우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에게요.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은 절대 우리를 빈손으로 가게 그냥 두지 않으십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베드로는 은과 금이 없어도 예수 이름으로 앉은뱅이를 고쳤습니다. 그 성령의 기적과 표적이 일어났기 때문에 솔로몬 행각에서 베드로는 설교를 했고 그 기적을 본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면요, 교회가 기적과 표적이 나타나게 되면 그 자체보다도, 기적과 표적 자체보다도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통해서 주의 복음이 증거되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요, 또 이 기적과 표적, 여러 가지 병이 나을 수도 있고 성령의 은사가 나타나는 것도 하나님의 기적이지만요, 하나님께서 교회에 이렇게 필요를 채우시는 하나님의 이러한 역사도 기적과 표적인 줄로 믿습니다. 은과 금이 없을 때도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우리가 필요한 물질을 위해서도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그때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필요를 채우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그 성령의 역사로 우리 교회를 세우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 것을 통해서 우리는 또 예수 복음이 전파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그렇게 우리에게 채워주시는 그 공급하시는 능력이 있어서 이 하나님의 교회, 우리 한마음 교회, 하나님의 백성들이 모일 수 있고요, 예배드릴 수 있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돌아오게 될 수 있는 거예요. 믿지 않았던 자들이 돌아오고 시험에 빠졌던 성도들이 돌아오고 우리 자녀들이 돌아오고 이단에 빠졌던 자들이 돌아올 수 있는 그런 역사가, 성령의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이렇게 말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우리는 우리에 있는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의 복음을 여러분에게 줍니다. 여러분에게 전파합니다. 그리고 또 우리는 우리에게 있는 은과 금, 우리의 재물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필요한 곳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사용합니다. 우리는 드립니다. 참 베다니 침례교회 김내영 목사님, 그 교회에 선교하는 마음으로 필요한 곳에 재물을 드리는 참 귀한 마음이죠. 우리에게도 다 그런 마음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가 필요한 곳에 우리 또한 우리 한마음 교회 동안 그렇게 우리 재물을 나누어 줄 수 있는 그런 교회로 성장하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복음 전하고 우리 재물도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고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복음 전하는 그런 교회로 우리 교회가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주의 복음 증거해야 됨 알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필요가 있을 때, 은과 금과 재물이 필요가 있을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공급하심을 의지해야 된다는 것을 주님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또한 이 은과 금, 재물을 나누어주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 개인이 되게 하시고 가정이 되게 하시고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고 재물을 나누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